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퀸쿡 파티셰 전나입니다. 반갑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. 퀸 냄비로 만든 스웨덴_빵. 강력분 삼백오십 그램, 드라이이스트 오 그램, 따뜻한 물 삼백오십 밀리리터, 설탕 일 테이블스푼, 소금 일 티스푼, 호박씨 오십 그램 준비. 볼에 따뜻한 물, 설탕, 소금, 드라이이스트를 넣고 섞어주세요. 강력분과 호박씨를 넣고 날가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섞어주세요. 뚜껑을 덮고 실온 발효 한 시간 해주세요. 종이 호일에 올리브유를 약간 묻혀서 코팅시켜주세요. 대팬에 테프론 시트를 깔고 준비한 종이 호일을 깔아주세요. 한 시간 후 발효가 끝나면 반죽에 가스를 빼고 준비한 대팬에 넣어주세요. 반죽의 윗면을 평탄하게 해주세요. 반죽 위에 올리브유 약간 발라주세요. 뚜껑을 덮고 실온 발효 삼십 분 해주세요. 삼십 분 후 발효가 끝나면 반죽 위에 호박씨 약간 뿌려주세요. 뚜껑을 덮고 수건을 덮어주세요. 인덕션 사 단 사십 분 설정해서 구워주세요. 굽기가 끝나면 식힘망에 식혀주세요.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